네, 여기가 아시아나 라운지입니다. 여기 들어가는 입구인데, 이쪽은 이제 그 아시아나가 스타얼라이언스죠. 그래서 골드 멤버들은 여기 비즈니스 이쪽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, 네, 퍼스트는 이쪽으로 해서 자동으로 탑승권을 놓고 들어가게 돼 있는데, 제 거는 여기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한번 대볼까요? 오, 열렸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안에 구조가 되어 있는데 들어가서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안에 구조가 이렇게 돼 있네요. 쭉 이렇게 해서, 네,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으로, 네, 할 수 있게 뭐 안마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방들이 쭉 누워 있는데, 네, 거의 뭐 빈대도 많네요. 예. 여기는 없고 이런 식으로 프라이빗하게 쭉 이렇게 해놓고, 네, 여기는 이제 화장실 들어오는데, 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인데, 네, 여기 뭐 보면은 여기서, 예, 칫솔도 있고, 예, 요거 하나씩 또 챙겨가는 요 맛이거든요, 살짝. 네, 여기는 샤워 하는 데인데 번호가 이렇게 찍혀 있네요. 여기 2번 있고, 여기가 3번. 제 키가 3번이니까 되고, 열렸습니다. 과연? 짠짜라짠. 네, 샤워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네, 쭉 보면은, 네, <laughs> 네, 드라이기도 있고, 네, 그 다음에 여기 기본적인 로션 스킨 있고요. 여기, 면도기, 면봉, 네, 뭐, 쭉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, 비데가, 네, 비데가 있네요. 비데가. 네, 그리고 여기 이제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, 이게 넓지는 않네요, 생각한 것보다. 네. 자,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요거. 이거는 탑승 시간이 다가왔기 때문에 안 하고, 요거는 in my pocket 요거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. 네, 그 아시아나 퍼스트라운지, 네, 뭐 이렇게 와인 종류하고 술 종류하고, 네, 보드카하고 위스키고 쭉 있고요. 여기, 네, 연어, 음료수, 네.
네, 이렇게 해서 음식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과일까지 해가지고 야채까지 해가지고. 네. 이렇게. 아, 요 우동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. 여기 한번 쓱 보시면은 요거 먹으러 들어오는 거거든요. 요거. 네. 그래서 우동을. 네. 제가 한번. 이렇게 잠을 못 자가지고 이거 좀 먹고 그 다음에 기내에서 딱 자면 됩니다. 아, 오늘따라 우동이 맛있네요.